6이 정답이고. 자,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무게는 정규분포 10,2의 제곱을 따른다고 한다. A, B 두 사람이 크기가 각각 A, B 두 사람의 크기가 4인 표본을 각각 독립적으로 임의 추출했을 때 크기가 4인 추출했을 때 A, B가 추출한 표본의 평균이 모두 표본 평균이 모두 9 이상 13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하여라 라는 게 문제인 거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일단은 크기가 4인 표본을 하나만 추출한 그 하나만 추출해가지고 평균을 냈을 때를 소문자 X bar라고 하고 몇 뭐야 한 번만 추출했을 때 그랬을 때 얘가 9 이상 13 이하가 될 확률을 구해봐라 라는 거지. 이해돼? 표준 정규 분포표를 구해서. 그럼 뭐야? 표본의 크기가 4인 이 표본 얘가 가질 수 있는 평균과 표준 편차를 구해가지고 표준화시켜서 표준 정규 분포표의 확률을 구한 다음에 얘가 여기 속할 그 확률을 가지고 두 사람이 얘가 될 확률을 찾으면 된다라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가 저 모집단에서 크기가 4인 표본을 한번 뽑았을 때 걔가 여기에 들어갈 확률을 찾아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 들어갈 확률. 그러면 여기서 크기가 4인 표본을 뽑으면 얘도 정규분포를 따르고 이 표본 평균의 평균은 항상 뭐랑 같다? 모평균이랑 같다. 이해돼? 그리고 표준 편차는 원래의 표준 편차를 루트 n으로 나눈 거. 그러면 얘는 n의 10,1의 제곱. 이 정규분포를 따른다라는 거지. 그리고 이 표본 평균이 얘가 될 확률은 <clears throat> 표준화를 시켜서 9에서 10 뺀 다음에 나누기 13에서 10을 뺀 다음에 나누기 1 해주면 얘는 마일보다 크거나 같고 z가 3보다 작거나 같을 확률. 그러면 뭐야? 마일 3, 0. 0부터 1까지 여기가 0.3413이고 0부터 3까지가 0.4987이니까 0.3413 더해주면 0, 0, 4, 8. 지금 0.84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이 표본들 모집단에서 크기가 4인 표본의 크기가 4인 표본을 뽑았을 때 그 표본들은 모든 표본에 대해서 평균은 10이고 표준 편차는 얘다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한 번 뽑았을 때 얘가 여기에 들어갈 확률을 표준화시켜서 얘가 된다라는 거지.
이해돼? 그러면 A, B도 각각 뽑았을 때 A가 요 범위에 들어갈 확률 0.84고 B도 여기 들어갈 확률 0.84. 독립적으로 추출한다라고 했으니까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라는 거지. 앞에서 4개를 뽑았다고 해서 뒤에서 뭐 4개가 없거나 그런 게 아니라 복원해가지고 독립적으로. 그래서 얘네들을 곱한 게 A, B 모두 표본을 뽑았을 때 이 표본이 여기에 속할 확률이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그 둘이 곱해주면 0.7056이다라는 거지. 표본 평균이 여기에 속할 확률 구해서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 됐어?